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김포 검단은 서부권 광역 급행철도만 됩니다. 힐링 백이십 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링크를 달아주셨는데요. 어, 이거는 기호일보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어, 보면은요. 지하철 오 호선 연장 사업 경제성 낮아서 무산되나. 기호일보 아침을 여는 신문. 서울 지하철 오 호선 검단 김포 연장 사업이 신속 예비타당성 조사 신속 예타에서 낮은 비씨, 어, 일이 안 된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일이 안 되면은 어, 이게 예타 통과가 안 돼서 무산될까요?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여기가 검단 신도시죠. 일 구역입니다. 검단 신도시 일 구역. 여기 또 이 구역이 이렇게 남아있어요. 근데 이게 이 구역이 옛날에 취소됐는데 백 퍼센트 된다고 봅니다, 저는. 왜냐면 검단 신도시에 지금 미분양이 한 집도 없어요. 한 집도 없는 데다가 인천 일 호선이 지금 개통됐지 않습니까? 이렇게 인천 일 호선이 백삼 역까지 개통이 됐는데 이게 만약에 되면은 백사 역, 백오 역이 생깁니다. 그리고 바로 붙어가지고 김포 한강 신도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걷다가 요 김포 한강 콤팩트 시티가 있습니다. 콤팩트 시티는 오 호선이 된다는 가정하에 만들려는 신도시죠. 근데 이거 오 호선 무산되면 이거 콤팩트 시티 나가리 되는 거죠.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발전이 안 되는데 김포시에서 가만히 있을 리도 없고요. 그래서 오 호선이 무산되지는 않습니다. 백 퍼센트 됩니다. 근데 이제 비씨값이 나, 낮으면은 좀 이제 그 개통되는 시기가 늦어지겠죠. 어, 근데 요 검단 신도시 옆에 또 여기 사월, 시월 마을인가? 거기 있는데 여기가 또 십만 가구 또 들어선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신도시급으로. 십만 가구면은 신도시입니다. 신도시. 그리고 요 한강이 이렇게 지나가지 않습니까? 요 한강 따라서 또 신도시가 계속 개발돼요. 여기 또 계양 신도시, 대장 신도시, 신도시가 막 여기 고양시의 일산 신도시, 창릉 신도시, 막 신도시가 떼거지로 생깁니다. 이 근방에는. 그래서 이거 오 호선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걷다 김포 골드라인 지금 아직까지도 지옥철 이거 해결이 안 됐습니다. 이거. 그래서 저는 백 퍼센트 된다고 봅니다.
일단 내용을 보겠습니다. 전에도 비슷한 글을 작성했지만 어제부로 확실해졌네요. 지금 오 호선 예타 결과가 매우 안 좋게 나온 것 같고 기자들이랑 국회의원 귀에도 흘러들어간 듯 싶습니다. 컴팩트시티고 건폐장이고 다 의미 없다고 봐요. 무슨 짓을 해도 애초에 사업성이 너무 낮아요. 비씨 영 점 사 정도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서부권 광역철도도 안심하면 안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서부권 광역철도는 어, 비씨값 일이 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 입장에서도 김포 검단 묶어서 뭐하나 해줘해서 그나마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로 밀어줄 가능성이 크죠. 노선 여러 개 절대 못 들어와요. 골드라인만 봐도 낮에는 텅텅 비어있는데 오 호선은커녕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도 적자날 가능성이 꽤 크거든요. 그래도 서부권 교통이 열악하니 중전철 하나는 해준다고 봅니다. 그게 일에서 삼 기 신도시 통과하는 서부권 광역급행철도고요. 어, 근데 어, 서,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는 무조건 되고요. 오 호선도 저는 된다고 봅니다. 고수님들의 답변을 보겠습니다. 한 삼십 년 후쯤, 그것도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유지될 경우에 한해서 서부광역은 백 퍼센트 됨. 주접 떨고 있네. 크. 주제가 뭘 한다고 개소리. 크. 구구절절 다 맞는 얘기만 하는구만. 니값 하네. 맞는 말. 오 호선 연장은 돼야죠. 오 호선 연장 됩니다. 이거 늦, 늦을지 몰라도. 왜냐면 그 콤팩트 시티도 돼야 되고 주변에 자꾸 그 개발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비씨값도 올라갑니다. 원래 예타하다가 사업, 사업성 안 좋으면 미리 흘리고 결과 발표 찔, 찔끔 지금 오 호선이 그렇게 하는 거고, 오 호선은 노선 다시 짜야 할 것 같고, 서강급은 이 차 점검 끝내고 분과위원회까지 했는데도 말이 없다는 건 무난하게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는 걸로 해석하면 됨. 기사 내용이 안 좋긴 하네요. 다만 경제성만 가지고 평가하기엔 무리가 있다. 설계 변경하고 다시 새판 짜면 이, 삼 년 혹은 또 훅 지나간다. 고로 대승적 차원에서 뭔가 결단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레 기대해 봅니다. 에휴. 어, 그래서 어, 오 호선 그 신속 예타가 지금, 어, 늦으면 팔월 달이라 그랬는데 이게 올해 넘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 올해 안에 발표가 끝나면은 오 차 국가철도망에 포함이 되는데, 올해가 넘어가서 발표가 되면은 육 차 철도망 구축 계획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든 이제 좀 늦어지는 한이 있어도 최악의 경우 이제 늦어지겠죠. 늦어져서 올해 넘어가면 이제 여기저기 또 이제 개발 호재가 막 생기기 때문에 비씨 값이 올라갑니다. 인구도 늘어나고요. 어, 그래서 결국에는 되는데, 인천 이 호선처럼 불로역 예타 탈락했었잖아요. 근데 또 다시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속 이게 되다가 언젠가는 된다 이거죠. 오 호선 된다는데요. 오 호선 좀 가능성이 안 보이네요. 엥? 잘 될 겁니다. 잘 될까요? 네네, 김포에서 잘 진행하고 있어요. 중재안으로 될 겁니다. 근데 왜 기사에서는 예비 예타 경제성이 안 좋다고 그런가요? 어, 그리고 무조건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비씨값 높게 나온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고, 어, 비씨값이 낮아도 여기는, 어, 저, 교통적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 적자나도 하는 거죠. 나라에서 밀어붙이면 되는 거죠. 뭐. 이거저거 반응 간보는 거예요. 크크. 그럼 언제쯤 착공에 들어갈까요? 아마 콤팩트시티와 함께 비스무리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일단 삽드는 게 중요하니까요. 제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 호선을 왜 이렇게 쉽게 안 주는지. 서울 직결노선 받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만큼의 대가가 필요할 겁니다. 전 대광위 중재안 나오고 확정된 줄 알았는데 또 지지부진하는 거 보고 마음이 아프네요. 김포는 원래 교통 불모지라 여기저기서 아우성이니 김포시 내에서도 비밀리에 진행하는 듯 합니다용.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같이 잘되면 좋은 거죠. 동쪽 하남 미사도 해주는데 서쪽도 균형발전 차원에서 해주겠죠. 검단 예비 주민으로서 그렇게 해주면 세상 좋은데 김포 구도심 들렸다 검단 들렸다 다시 김포로 가는 노선이 참 쉽지 않아 보이네요. 김포 골드라인의 존재가 정말 계륵도 이런 계륵이 없네요. 오 호선은 사업성으로 가는 게 아니고 정책성 평가로 가는 겁니다. 이미 비씨 일 좀 안되는 건 다 알고 있어요. 오 호선은 사업성이 아니라 정책성으로 가는 건 맞는데 정책성 점수란 게 한마디로 국토부의 사업 추진 의지인데 언론에 흘려진 내용을 보면 국토부는 딱히 의지가 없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뭐 하려면 하고 안 하면 어쩔 수 없지요. 김포도 별로 안 급해 보이고. 발표날 봐야 알겠지만 국토부 인간들 인심 좀 쓰지 쪼잔하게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말이 안 되는 게 컴팩트시티는 그럼 뭐 타고 다녀요? 지하철이 있는데 지어놓은 것도 아니고 예타 떨어지더라도 예타 면제 수순으로 진행되겠죠. 컴팩 자체가 안 되겠죠. 오 호선이 안 되면 컴팩 자체는 안 되는 겁니다. 오 호선을 하는 조건으로 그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오 호선 무산되면 김포는 일부분 빼고 섬이나 마찬가지인데 김포 때문에 잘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동안 정치권 김포를 호구로 본 걸까요? 예타 통과 부족한 건 옛날부터 알고 있었던 건데 안 된다고 봅니다. 비씨값이 제일 중요한데 오 호선 영 점 팔삼 정도 나, 사타 나왔고 예타 가면 더 떨어지죠. 근데 지금 윤, 윤석열 정부 컴팩도 무산된 것 같고 지디 하면 당연히 비씨값 떨어지니 힘들 듯이요. 영 점 팔삼 사타면 예타면 영 점 육대 나오겠네요. 지티엑스 안하고 오 호선이 낫지 않나요? 지티엑스 정거장도 몇 개 안되는데 역에서 지상 가는 데만 팔 분 걸리고. 어, 이거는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 오 호선보다는 지티엑스가 더 중요합니다. 집값 상승에도. 왜냐면 검단에서, 어, 저 강남까지 삼십 분 안에 출퇴근이 가능한 게 지티엑스죠. 그러면 강남에 집값 비싼 데 사는 분들이, 어, 강남에 만약에 삼십억짜리 아파트 살고 있는 사람이 검단에 팔억짜리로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출퇴근 삼십 분 안에 하고 있으면 뭐 이십이억이 남지 않습니까? 그럼 이십이억 갖고, 어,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데 뭐로 강남에 삽니까? 그래서 집값에 더, 어, 지장을 주는 게 지티엑스라고 봅니다. 물론 이제 오 호선 출퇴근 하시는 분들도, 어, 필요하겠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둘 다 됩니다. 굳이 둘이 따지면 지티엑스가 좋죠. 언제 탈 수 있을지가 문제긴 하지만요. 지티엑스 에이 타보니 신세계였습니다. 그 케이티엑스도 아이고 이게 차 끌고 부산까지 가려면은 온몸이 다 아파요. 운전하고 부산까지 가면. 근데 지티엑스 타고 한 두세 시간 앉아서 잠깐 있은 것 같은데 벌써 부산 도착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편한데요. 그 지티엑스도 그런 거죠. 오 호선 안 되고 지티엑스 디와이자 안 되고 그냥 서강급만 될 거예요. 이분은 좀 부정적으로 보는 분 같은데요. 어, 저는 결국엔 다 된다고 봅니다. 인천 이 호선 고양연장도 되고 인천 삼 호선도 되고 다 된다고 봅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검신 aa24 대 백이역 우미린 클래스 원 대 풍경채 이 차. 펄뛰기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어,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어, 이분은 검신 이사하려고 하는, 음, 중인가 봅니다. 검신 입주하기 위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역거리 우미린 오백 미터, aa24 칠백 미터, 풍경채 이 차 구백 미터. 어, 그러면 이거 역거리만 따지면은 이제 가격 가지고 흥정해야 되잖아요. 어, 근데 역거리만 가지고 따지기에는 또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다른 것도 봐야죠. 그래서 임장을 일단 와 보시고, 어, 직접, 어, 둘러보시고, 우미린은 다 줬고요. 어, 풍경채 이 차도 입주 끝났고요. 에이에이 이십사는 지금 땅밖에 없어요. 다음 달에 분양합니다. 아, 이번 달이네요. 칠월 달 됐네요, 벌써. 이, 이번 달에 aa24 이제 분양 들어갑니다. 어, 그러면 에이에이 이십사는 삼 년 기다려야 되잖아요. 우미린은 다 줬고, 풍경채 이 차는 다 입주 끝났고, 어, 그런 것도 봐야겠죠. 개인적으로는 우미린은 역까지 걸어갈 만한데 에이에이 이십사는 살짝 애매한 느낌이 있네요. 풍경채 이 차는 역까지 가는데 횡단보도나 횡단보도가 네 개나 있어서 걸어보니 좀 빡세더라고요. 대신 가격이 가성비라 세 곳 중 어디가 나을까요? 어, 임장 가보셨네요. 어, 저도 불인이라 <laughs> 제 의견보다는 여기, 어, 댓글에 고수님들의 의견이 더 신빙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어, 댓글을 보겠습니다. 당연히 우미린이 아닌가요? 우미린은 풍경채 힐스 다음인데요. 에이에이 이십사보다도 우미린일까요? 우미린 오백 미터는 버스 환승보다 걸어갈 수밖에 없어요. 풍경채 이 차는 걷지 말고 버스 한정거장 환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걷는 것과 버스로 역까지 환승은 비슷합니다. 풍경채 이 차는 버스 도착 앱 활용해서 집에서 출발, 버스 탑승 시간에 맞추면 됩니다. 에이에이 이십사는 역까지 걷든가 아니면 풍경채 이 차 앞 정류장에서 버스를 이용하던가 결정해야 됩니다. 에이에이 이십사도 버스 배차 시간 관계로 앱을 이용해야겠죠. 자전거 이용하면 풍경채 이 차, 에이에이 이십사 초역세권이 됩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aa24 앞에도 버스가 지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에이에이 여기가 이제 백이역, 백삼역이 있는데, 어, 여기 힐스, 풍경채 일 차, 우미린, 여기 풍경채 이 차, 어, 그리고 여기가 에이에이 십칠, 에이에이 이십사거든요. 근데 에이에이 이십사가 버스 타려고 여기까지 걸어 나오는 거는 말도 안 되고, 여기 큰, 큰 길이 지금 뚫렸거든요. 이쪽으로도 왕복 팔 차선이 뚫렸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버스가 여기서 앞에서 서겠죠. 설마 여기 안 지나가겠습니까? 저는 지나간다고 봅니다. 여기까지 걸어 나와서 버스 탄다는 거는 말이 안 되고요. 여기, 어, 에이에이 이십사 주민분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가만히 안 있을 것 같습니다. 버스가 여기 지나가겠죠. 근데 버스 배차 시간이 이십 분보다 길더라고요. 일곱 시 십 분쯤 우르르, 일곱 시 사십 분쯤 우르르 버스가 와서 이십, 삼십 분쯤 타야 하는 저한텐 애매하네요. 출퇴근 시간에 도로 정체가 심해서 버스 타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백이역은 시세는 아무래도 여기 가까운 제우스가 리딩할 겁니다. 주거 개념으로 삼 곳 다 살기 좋은 곳이죠. 에이에이 이십사는 백삼역은 가깝고 백이 갈 때는 여울빛 공원길로 횡단보도 없이 내려가면 되는데 십 분 정도 걸릴걸요. 백삼도 걷긴 살짝 애매할 것 같아서요. 고민이네요. 제 생각은 우미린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에이에이 이십사, 제일풍경채 이 차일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잘 보셨습니다. 단순 역까지 거리만 잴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의외로 생각 안 하는 건널목 몇 개를 지나느냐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임장이 중요하다고 하죠. 제풍 이는 건널목 오 개 지나야 하고 우미는 세 개입니다. 제우스에서도 우미가 가장 처지는 게 거리도 더 멀긴 하지만 제풍 힐스는 앞동에서 건널목 한 개만 지나면 되지만 우미는 단지 앞, 제풍 정문 앞, 상가 앞 이렇게 세 개 지납니다. 무단횡단 할 거라고 하면 할 말은 없고요. 풍 이 대단지의 커뮤니티 압승. 앞에 근생 상가 채워지는 속도가 매우 빨라서 좋아 보이네요. 다만 단지가 워낙 커서 코너 쪽 끝동은 거리가 상당하더군요. 이외에는 린이 좋아 보입니다. 지티엑스디가 백삼이면 aa24 우미린 제풍, 지티엑스디가 백이면 우미린 aa24 제풍. 어, 이 투자의 세계에서는 고수님이 백 분이면 백 분 다 자기 스타일이 있습니다. 다 틀립니다. 어, 그래서 부동산 공부가 하기 힘든 거죠. 근처에 거주하는 사람으로서 우미린 한 표. 역사 및 학교 생각한다면 제풍, 우미린, 힐스가 나란히 갈 거고요. 나머지 말하신 곳은 일 단계로 본다면 예미지 느낌 아닐까요?
역과의 거리, 건널목 포함은 우미린이 우위에 있어 보이지만 향후 호수공원과 알씨 칠 완공시 에이에이 이십사가 좋아 보입니다. 향후 백이역, 백삼역 어디든 서강급이 들어와도 좋고요. 나중에 검단 신도시 자리 잡으면 전철역에서 건널목 한 개당 오천 일억씩 차이나요. 우 aa24 제풍 이 차. 모처럼 토론 내용이 너무 좋았습니다. 갈등 없었고 내 거만 좋다 없었고 백이역 수준 높아졌네요. 부럽습니다. 백일, 백이, 백삼 함께 갑시다. 어, 좋은 말씀입니다. 일단 분양부터 도전해 보시고 고민해 보세요. 그게 제일 싸게 입성할 수 있으니까요. 삼 단지 나 다 자신만의 장점이 있어서 오르는 편차는 있겠지만 어디 하나 안 오르거나 하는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에이에이 이십사를 다들 좋게 보시는군요. 지티엑스가 백이면 풍 이, 백삼이면 aa24, 투자 목적이면 우미린, 지하철 안 타고 실거주만 보신다면 풍 이, aa24 대단지를 고를 것 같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선택이 힘드냐면, 그리고 왜 부동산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제가 오억이 있었다고 쳐요. 그리고 제 친구가 똑같이 오억이 있었다고 쳐요. 근데 저는 죽어라 한 삼 년 공부하고 집을 샀어요. 이분은 그냥 공부 안 하고 집을 샀어요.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이 오억을 주고 산 집은 십오억이 됐어요. 한 오 년 지나가지고요. 이거는 그냥 그대로 오억입니다. 오 년 지났는데. 이런 게 지금 검단 신도시 이 주변 이 시세를 보면은 십 년 동안 똑같은 가격에 있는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공부하고 산 사람이랑 안 하고 산 사람이랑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재산이 세 배나 차이가 나는 거죠. 오 년 만에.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자꾸 어떤 게 좋으냐 자꾸 고수님들한테 물어보는 거죠. 이 글 쓰는 분도. 어, 그래서 부동산은 어, 살 때 잘 사야지 한번 삐딱선을 타면은 그 다음에 이제 팔기도 힘들어집니다. 어, 그래서 어, 나름대로 공부를 많이 하고 사야지. 그리고 내가 판단을 해서 사야지 다른 사람 말 듣지 말고요. 참고만 하고 내가 판단해서 사야지. 만약에 내가 오억 주고 샀는데 오 년 동안 그대로 오억이다. 그러면 어, 내가 뭘 잘못했지? 그거를 또 공부해서 알아야죠. 내 거를 만들어야죠. 그 다음에는 이제 더 좋은 판단을 하겠죠. 어, 그래서 부동산이 이렇게 노하우를 자꾸 늘려가면서 실력도 느는 거죠.
그래서 저도 뭐 부동산으로 뭐 크게 투자 수익이 난 것 같지는 않지만, 어 그래도 어 점점 실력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한 번 더 매매를 할 때가 되면은 좋은 판단을 내리겠죠. 우미린은 단지가 너무 작음. 전 제 금강삼이 훨 좋아요. 그래도 그래서 에이에이 이십사가 좋아 보임. 우미린은 삼백팔십 미터 정도이고 길 안 건너고 학교 갈 수 있어서 좋아요. 단지 작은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우미린 좋긴 하지만 지디를 떠나서 개인적으로 에이에이 이십사입니다. 학군, 공원, 그 공원 따라 신호 일 개만 건너면 역사입니다. 나중에 아이씨 칠 상권도 우미보다 짧은 거리를 도보로 이용이 가능해서 좋아 보입니다. 우미린도 정갈하고 이쁜 단지니 매수가 가능하시면 먼저 에이에이 이십사 도전하시고 떨어지면 우미린 택도 좋은 선택지 같습니다. 저라면 우미는 안 살 듯, 사더라도 힐스 풍경채 안쪽 동 사겠네요. 근데 힐스 풍경채 일 차는 매물이 없습니다. 지금 풍경채가 지금 팔억 오천까지 있는데 저층이 팔억이고요. 근데 매물이 없답니다. 힐스는 아직까지 한 채도 안 나왔다고 합니다. 매물이 아예 없어요. 어, 그러면 이제 이 년 살고 비과세 기간 들어가면은, 어, 매물이 나올 거예요. 저, 제 생각에는, 어, 안 팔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면 그냥 재밌게 살고 있으면 집값은, 어, 많이 오를 거라 봅니다. 그래서 동탄 신도시처럼, 어, 동탄이 삼억에 샀는데 이십 년 살고 보니까 이십억 됐다 그러죠. 그런데 동탄 신도시 살고 있는 사람들이 보니까 어? 동탄 내가 삼억에 살 때 그 분위기랑 지금 검단 신도시 분위기랑 똑같더래요. 그래서 지금 동탄 이십억 팔고 검단 신도시로 많이 온다고 합니다. 동탄 분들이. 전 단지 사이즈 작은 걸 안 좋아하고 우미 단지 코앞에 중심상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커뮤니티도 밀리고 view 좋은 동호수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저 중에서 제풍 이 차가 단지 사이즈도 크고 수영장도 있고 건폐율도 낮고 커뮤니티가 더 좋을 것 같아서 제풍 이 차가 개인적으로는 더 낫네요. 개인적으로는 제우스가 아니고 제힐. 벨붕 같은 게 우미린 이십사, 제풍 이 순서 같아요. 나중 집값으로 증명될 듯이요. 괜히 제우스가 아니죠. 그동안 검증된 거니까 우미린 추천합니다.
에이에이 이십사가 제일 좋고 우미린 그 다음에 제풍 이 순서로 좋아요. 다 틀리네요. 저 그 일치되는 게 없고 다 틀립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저 선택하기가 진짜 힘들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 신검단 중앙역, 호수공원역, 호수공원역 주변에 올해부터 이제 분양 들어가는데요. 이번 달부터 에이에이 이십사, 그 다음에 에이에이 십칠도 분양해야 되고요. 여기 에이에이 십팔도 분양해야 되고요. 여기 또 앞에 에이에이 삼십이인가? 하여튼 분양이 많습니다. 지금 요 근방에. 요 지금 저기 흙밖에 없어요. 지금 토목공사 하고 있는데. 아, 근데 이제 제가 여기, 여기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 야간 근무하고 이제 회사 복귀하면 야간 근무하고 낮에 자야 되는데 여기 맨날 쿵쾅쿵쾅 한 삼 년 동안 할 건데, 아, 이거 어떻게 잘지 고민이 됩니다. 하여튼, 어, 이 좋은 질문 해주셔가지고 고수님들의 답글, 어, 유익하게 잘 보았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